자, 한번 해보자.
네.
이 어플이 지금 우리한테 추천이 온 어플인데 우리가 여기랑 콜라보 영상을 찍기로 했어.
네. 셀카 어플?
셀카 어플. 서넹이랑 나랑 닮았대.
언니랑요?
그래가지고 너랑 나랑 닮았대. 그래서 이게 자매인 줄 알고 포토샵을 이용하면 더 똑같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들어온 거거든요.
<laughs> 그렇게 찍어야 되는 거죠. 뷰티. 일단 가서 환하게 해드릴까요?
응.
눈은 안 키워도 될 것 같지 않아요?
눈은 그냥 냅둬 그럼.
눈, 이거는 솔직히 턱은 여기서 터치 보정 슬림하게 뭐 여기 쳐드릴까요?
나는 턱. 턱 좀 막 쳐줘. 턱 좀 막 쳐줘.
자, 일단 강도 좀 내리고.
야, 찌그러뜨리면 안 된다.
아니,
요즘 사람들 이런 거에 예민해가지고 바로 안다고. 제대로 안 하면. 오, 얘 잘, 얘 티 안 나.
얼굴 작게. 저 잘했지 않아요?
티 안 난다.
저 잘했는데?
난 팔자 펴줘, 팔자.
팔자. <laughs> 팔자는 일단은 정돈 잡티에서 확대를 하고 잡티를 없애야죠.
팔자 필수 없어? 내 팔자 주름이 잡티야?
이렇게.
아, 오, 야, 엄청 신기해요.
어때요? 와우.
엄청 신기해.
어때요? 그리고 움직여서, 자, 움직여서 이제 여기를 이제 적용 범위가 중요합니다.
여기, 여기. 여기. 응.
이거를 많이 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오. <laughs> 오, 야, 너무 좋아.
어때요? 그리고 여드름 없애드릴까요?
여드름 없어져. 아니야, 이 밑에는 여드름 아니야.
여드름은 이걸로.
위에가 여드름이야.
이거 위에요? 위에 거 없애드릴게요. 어때요?
오, 야, 티 안 나. 진짜 티 안 나. 진짜 티 안 나.
이거 팔자가 쩌는 것 같은데?
야, 진짜 티 안 나. 진짜 티 안 나.
목주름. 네.
됐다, 됐다!
오, 저장.
둘을 동시에 같이 찍자.
네.
어? 어때? 이거 괜찮아? 오케이, 좋아. 커지고 있지, 지금.
네.
어때?
지금 딱 좋아요.
좋아? 자, 원본에 비교? 이제 조금, 아니야, 아주, 아주 미세하게 조금 커졌어, 봐봐.
뭐지? 아.
되지? 그 다음에 색 온도를 바꿀 수 있나?
오.
예쁘지?
네.
이거 여기 색보정이 있는데 색보정으로 이걸로 하는 게 더 예쁘다. 어떤 게 더 예뻐?
끝이 이쁘지 않아요?
맨 끝이 제일 예쁜 거. 맨 끝. 약간 따뜻해 보이고, 터치 보정.
생기 있어 보이는.
슬림하게. 확대, 확대. 나부터 할게. 아니야, 너부터 할래?
네. 아니, 언니부터 하세요.
나부터? 알았어, 고맙다.
<laughs>
<laughs>
이걸 줄이지 말고 이것만, 이 턱만 줄이면 될 것 같은데.
이 턱 요쪽?
거래. 그러니까 이걸 올리면은 맞춰지지 않을까요?
그거는 원래 사람이 본인이 생각하는 컴플렉스와 남이 봤을 때 컴플렉스가 다르다고. 나는 요쪽 턱이 싫어. 이쪽 턱을 살짝만 칠게, 진짜. 이렇게. 한 방씩만. 한 방씩만. 한 방씩만. 두 방씩? <laughs>
아니, 두 방 안 돼요. 두 방 안 돼요. 두 방 안 돼요.
와, 한 번만 더.
안 돼요. 안 돼요.
아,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더 찍어주세요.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여기, 여기.
한 번 더 하면 언니 또 고친다, 이거. 안 돼요.
알았어. 아, 그래. S.
네, 저 해요?
야, 뭐야. 너, 나는 딱 한 번 하게 하고 넌 지금 몇 번 터치야, 이게? <laughs> 어. 너 진짜 얼굴 작다. 어? 지금 좋은 것 같아.
여기도? 광대.
그래서 너 눈 줄여진다?
안 돼.
어, 예뻐. 야, 지금 봐봐, 봐봐.
와, 나 여기 누가 깎았다, 여기.
야, 진짜, 야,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오. 야, 나 얼굴 완전, 완전 커 보여. 여기서 이제 나는 뭘 하고 싶냐면, 피부 정도 잡티.
<laughs> 팔자, 팔자.
팔자주름 없애게. 팔자주름 없애게. 어때? 티 안 나지?
네. 그러니까 살짝, 살짝씩 해줘야 된다고.
그래서?
네.
야, 너무 달라.
<laughs> 누구야?
야, 너무 달라. 그래서. 자, 이제 원본이랑 비교?
<laughs> 안 돼.
야, 더 이상 고칠 거 없지, 더 이상.
네.
자, 원본이랑 비교?
안 돼!
오. 야, 팔자밖에 안 보여. <laughs> 내 눈에 팔자 있고 없고의 차이가 엄청 크네.
전 턱만 보여요.
팔자 있고.
제 턱만. 여기 턱이 줄어들었어.
더. 턱. 어때, 너 턱 줄어든 게 더 좋아?
저 이거 보고 지금 성형외과 가고 싶어졌거든요.
아니야. 저장. 자, 이거를 바로 인스타그램 올리자.
네.
반응 좀 보자. 오케이?
네.
괜찮아? 진짜?
오케이.
뭐라고 쓰지? 저희 많이 많이 닮았나요?
사기 어플.
자기 어플. 야, 진짜 개사기 어플이야, 씨. 야, 진짜 너무 개사기. 야, 개사기.
우리 원본 보고 깜짝 놀란.
야, 너, 야, 진짜 사기 어플이야. 사람들은 모르겠지? 이 사진만 볼 거 아니야. 그치?
원본은 삭제해주세요. 평생. 영구 삭제.
사기 어플.
과연.
반응이 어떨까? 오, 티 안 나. 이렇게 보니까.
티 하나도 안 나요. 진짜 안 나. 나 눈 키운 거 맞지?
야, 진짜 잘 나왔다.
우리 깎고 한 거 맞죠?
야, 우리만 아는 비밀이야.
알았어. 반응 벌써.
벌써 반응 올라왔어. 댓글 볼까? 둘 다 너무 이뻐요. 와, 정말 닮았네요. 예쁜데 닮았어. 왕 예뻐요. 두 분 다 이뻐요. 많이 닮았어. 아무도 우리하고 고친 걸 몰라.
기분 좋아.
근데 닮았대. 확실히 닮긴 닮았나 봐.
네, 좀 닮았어요.
이렇게 보니까. 우리 립스틱 똑같은 거, 머리 색깔만 다르고 눈썹도 좀 비슷하고 그런 거 같아.
언니 동생이죠, 저.
야, 너 안경까지 끼면 진짜 똑같았을 것 같아. 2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24명이나 좋아요를 눌렀어. 둘 다 미녀.
미녀였어.